줌터뷰 시작할까요?
네.
하나, 둘, 셋! 코스모폴리탄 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배우 정일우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권유리입니다. 반갑습니다.
나는 뭐 안녕 이루리들 어, 뭐 이런 거.
어, 맞아.
너는 어떻게 해?
<laughs> 안녕, 만두.
코스모폴리탄 안녕?
안녕, 코스모폴리탄.
기대하겠어. 어떻게 얘기하는지.
<laughs> 아, 워낙 요리를 잘해가지고 제가 네, 어디 감히.
아, 아니에요. 뭐 제가 뭐 요리 잘해. 아니 아니요. 아 근데 영상 보시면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화보 촬영할 때 갖고 오라고 그랬거든요. 제육볶음 해가지고. 근데 왜 안 갖고 왔어요?
원래 바로 해먹는 게 맛있잖아요.
어?
바로 해먹는 게 맛있잖아.
근데 우리 왜 우리 이렇게 존댓말 해야 되나?
아, 원래 반말해도 돼요?
어, 너 하던 대로 해.
아, 왜 선배님 어디 감히.
<laughs> 어, 제육볶음 저도 자주 해 먹는데 일단 고춧가루와 고추장의 비율이 중요해.
그렇지! 그렇지, 맞아.
중요하고 약간 잡내를 없애기 위해서 뭐 맛술이나 뭐 이런 것들 넣어주죠.
그렇지, 뭐 넣어? 나는 이번에 소주를 넣었어요.
어, 소주. 뭐 지금 무슨 우리 요리 채널인 줄 알겠어.
맞아. 음, 웬만하면 뭐 없다고 보면 되죠.
<laughs> 한번 먹어봐야겠다.
아쉽다? 없어요.
한 번도 요리한 걸 못 먹어봐서.
<laughs>
뭐 너구리는 멸치랑 다시다로 국물을 우려내가지고 끓이면 맛있어. 왜냐면 그게 이제 해산물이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.
아.
신라면은 뭐 식초든 뭐 타바스코 소스든 뭐 넣어서 액젓을 넣으면 기가 막혀져.
오빠 근데 왜 액젓은 왜 넣는 거예요? 아, 진짜?
어, 아니 물을 좀 많이 넣고 좀 싱겁게 한 다음에 까나리 액젓으로 간을 맞추면 진짜 맛있어.
어.
우리 요리 채널이. 아 사실 근데 라면이랑 술 마시기에는 소주만 한 게 없는데 라면을 부셔가지고 양념 넣어서 그냥 그거 집어 먹으면서 뭐 맥주도 괜찮을 것 같고 소맥도 괜찮을 것 같고.
맞아.
요리 유튜버들의 꿀팁 대방출인데 오늘?
오빠 이거 너무 우리 무료로 너무 배포한다.
그러니까 만들어 왔었죠.
저는 성격상 좀 안 맞아가지고 그냥 많이 목격했어요.
아, 저 그런 거 못해요.
근데 사람들이 너무 많이 만들어.
어, 워낙 워낙 많이 만드니까. 근데 제가 그때 유튜브를 안 했어요. 그게 제일 후회돼.
<laughs>
저희가 굉장히 많이 쓰는 대사들이 있어요. 지금 역할이 수경이거든요. 그래서 무엄하다.
옌병. 왜 서로 바꿔서 하고 있나?
바꿔서 무엄하다.
자주 쓰는 그런 문장들이 그 캐릭터를 대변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.
킬링 포인트는 거칠고 거침없는 바우가 수경이 앞에만 가면 깨갱거려요. <laughs> 그런 좀 상반된 모습들을 보시면 거기 안에서의 저희 둘의 케미도 재밌게 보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음. 그리고 좀 무엇보다 어, 이런 모습을 좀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. 오빠의 모습도 사실 굉장히 좀 색다르고 신선한 어떤 캐릭터의 느낌이 들어서 그런 지점을 좀 재밌게 봐주실 것 같다라는 기대감도 있고요.
음.
바우와 수경?
케미. 음, 바우와 수경 하나, 둘, 셋, 칠십오 점.
하나, 둘, 셋. 삼십 점. <laughs> 미안해. 아니, 왜냐면 아직 악연이어가지고.
아, 아직까지는?
어, 아직까지 공개된 지금 시점에서 제가.
아, 그때까지 봤을 때?
그럼요. 그 끝은 백 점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하나, 둘, 셋. 백 점. 오빠 왜 말 안 해?
어, 너가 너무 빨리 대답했어.
고민한 거지.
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. 하나, 둘, 셋, 백 점.
아, 뭐야? <laughs> 백 점.
유리가 엠비티아이 검사, 심리 검사하는 거 엄청 좋아하더라고요.
맞아요.
그래서 열 개나 하지 않았나요, 그동안? 뭐 천생연분 같은 제일 좋은 궁합이래요. 뭐 요리하는 것도 서로 잘 맞고 성격도 잘 받아주죠, 유리가. 하나, 둘, 셋, 백 점. 이제는 좀 친구 같은 느낌.
음.
음. 저는 제가 최근에 제 유튜브에서 거침없이 하이킥 리액션을 하고 뭐 비하인드 이야기들을 했었어요. 그러면서 그 오 분 순삭이라고 해가지고 유튜브에서 하이킥 다시 보기가 있거든요. 이번에 처음 봤어.
음.
근데 너무 재밌는 거야. 그래가지고 그걸 여덟 시간을 봤어요. 너무 재밌다.
지금 봐도 진짜 재밌고 이렇게 멋있고 귀여운 캐릭터였던 것 같아요.
아, 그때가 참 연기를 잘하더라고.
오빠가?
왜 저 때만큼 내가 연기를 못하지?
<laughs>
요즘에 그런 약간 딜레마에 빠져있어 지금 내가.
저는 고호의 별이 빛나는 밤에라는 작품에서 고호라는 캐릭터를 맡았는데 그 캐릭터가 저하고 사실 가장 성격상 비슷했고 작가님이 대사를 정말 재밌게 네, 많이 살려주셔가지고 아직도 가장 기억에 많이 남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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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나 좀 전에 한 거 같은데? 너 되게 멋있었다. <laughs> 참 연기를 잘하더라고. 순수해 보이는 모습? 지금까지 아직도 배우로 활동하고 있다는 거에 대해 감사하면서도 그 당시가 굉장히 그립다라는 생각입니다.
음. 저는 네, 자신 있게 여러 번 깨져라. <laughs> 네, 그런 말?
음, 어, 좋은 말이네요.
요리 얘기하다 마지막에 너무 훈훈하게 끝나.
그쵸? <laughs>
그 유리랑 그때 저희가 촬영장에서 밥을 먹으면서 우리가 사극이니까 너무 저는 특히 약간 거지꼴로 나오고 <laughs> 이러니까 좀 멋있는 모습을 담아보면 어떨까 이런 얘기가 나와서 이렇게 찍게 됐는데 뭔가 오늘 걸 크러쉬 느낌도 있고 예쁘고 즐겁게 재밌게 촬영한 것 같다?
음.
음, 음.
<laughs> 어, 다신 안 만나고 싶고.
<laughs> 왜?
장난이에요. 이렇게 예쁘고 멋있고 또 다른 어떤 색다른 모습을 남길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너무 좋았고 되게 재밌고 즐겁게 촬영했던 것 같아요.
이렇게 우리 또 화보 보시고 또 드라마 안에서의 케미는 얼마나 좋을지 또 궁금해하실 수도 있으니까 독자분들이 오월 일일 밤 아홉 시 사십 분에 시작하는 보쌈 운명을 훔치다 본방사수 부탁드립니다.
음. 맞아. 엠비엔에서 해요.
코스모폴리탄 오월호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저희 드라마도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.